반갑습니다. 즐거운 부동산 TV의 구독돌입니다. 아, 이쁘죠 여러분들? 뒤쪽에 진짜로 이뻐요. 길도 잘 몰고 있고 교통 신경 쓰시는 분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이 되어 있고 왔다 갔다 하기도 좋고 자동차 전용도로까지 해가지고 울산도 왔다 가기 좋고 경주 시내까지도 왔다 갔다 하기 좋습니다. 평수가 큰데 여러분들 희망하는 평수가 분할 매매가 가능하다라는 거, 그것도 기억을 하시면 되겠네요. 앞에 천도 쭉 흐르고요. 예, 아, 이거 뭐 체류형 쉼터하기는 딱입니다, 여러분들. <laughs> 내 희망하는 그 평수만큼 딱 잘라가지고, 예, 그래갖고 여러분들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주변에 유해시설 하나도 없습니다. 산과 산 사이에 길이 쭉 나여 있는데 길 옆에 바로 물고 있다라는 거, 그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전기 당연히 가능하다라는 것도 기억을 하시면 되겠네요. 여기는 경상북도 경주시 내남면 노곡리에 제가 나와 있습니다. 영상 처음 보셨다 여러분들 구독 한번 부탁드리고요. 구독자분들께서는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손가락, 엄지손가락 위로 간 거 요거만 눌러주세요. 맨날 볼 때마다 구독 누르면 안 나오는데요 이러면 구독을 또 해지하신 분도 계셔가지고, 구독은 처음 볼 때 한 번, 그 다음부터 매일 볼 때마다 열심히 하라고 좋아요 꾹. 영상 보시면서 구독돌이 더운데 고생하네 라고 하면서 댓글도 한번 남겨서 아이고 더운데 고생한다, 아이고 영상 잘 봤다, 요런 댓글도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런 거 댓글 보면 제가 힘이 나거든요. 근데 어떤 분들 뭐 이렇게 또 이래 저를 음해하는 분들이 계신데 그러지 마세요. 저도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요. 자, 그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주변 풍경 한번 둘러보시고요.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좋은 집 찾기 힘들죠. 즐거운 부동산 해결해줄게. 신속하고 깔끔하게 완벽한 마무리 약속해. 즐거운 부동산 구독해요. 연락주세요 언제든지. 전국 어디든 달려가 너의 꿈을 함께 찾아. 즐거운 부동산 구독해요. 연락주세요 언제든지. 전국 어디든 달려가 너의 꿈을 함께 찾아. 즐거운 부동산 구독해요. 연락주세요 언제든지 믿고 맡겨 행복해져. 함께라면 문제가 없어요.
경상북도 경주시 내남면 노곡리 지목전 계획관리지역의 뒤쪽에 자연녹지 붙어 있습니다. 면적 총 500평인데 분할 매매 가능합니다. 매매가 나갑니다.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요겁니다. 요거 딱 보이시죠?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딱 경계 표시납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뒤쪽으로 이렇게 듬성듬성 시골집들이 있고요. 유해시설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버스 정류장 바로 앞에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여기 버스 정류장 있고 그 뒤에 천이 흘러내려갑니다. 지금 도로보다는 이쪽 편은 한 1m 정도 낮게 되어 있고요. 저쪽 편은 한 50cm 낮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저 뒤쪽으로 들어가는 길도 따로 또 되어 있고, 자, 이쪽 옆으로도 이렇게 들어가는 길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삼면이 도로를 물고 있다. 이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주변 한번 보여드릴게요. 쭉 한적하고 조용하죠. 또 구독돌이 왔으면 또 이게 하천에 어떻게 돼 있나, 하천도 또 관심이 많으니까. <gasps> 물고기 진짜 많은데 여러분들. 우와, 버글버글버글하다. 어떻게 물고기 이래 많지? 우와, 진짜 많아 여러분들. 물이 제법 많이 흐르는데 여러분들. 네. 자, 요렇게 보여드렸고, 나름 삼거리 코너 옆쪽에 위치한 곳입니다. 버스 정류장 바로 앞에, 반대편에도 버스 정류장 있습니다. 자, 길 이렇게 잘 물고 있는 토지입니다. 잘생겼죠? 땅 주변도 참 이뻐요. 조용하고 한적한데 여러분들. 저도 여러분들 경주 웬만한 곳은 다 가봤는데 요곳은 오늘 처음 들어왔어요. 예, 노곡리도 이쪽 말고 다른 쪽이 있어가지고 다른 쪽만 왔는데 이쪽 부분은 제가 처음 왔어요. 근데 동네 정말로 깨끗합니다. 정말로 조용하니 좋다.
쓰레기 불법 투기 시 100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자, 저기서부터 시작해서 쭉
You may be fined up 1 million won for the illegal dumping of household waste.
여기까지 이렇게 뒤쪽에
无随意乱丢生活垃圾将被处以100万元以下的罚款。
옆에 가니까 바로 말하는데요. 쓰레기 함부로 버리지 말라고요. 영어로도 얘기하고 중국어로도 얘기하고. 야, 이 시골도 글로벌하네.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땅 진짜 이뻐요. 그러니까 저쪽 끝에 잘라갖고 하시면 될 것 같고, 뭐 중간에 하고 싶으면 하셔도 되고, 뭐 큼직하게 좀 잘라도 되고, 이래갖고 자기 원하는 평수 잘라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길 저쪽 밑에 이렇게 붙어 있다라는 거, 이렇게 올라가서 저 마을로 올라가게 되어 있고, 자, 이쪽 편에도 이렇게 집으로 올라갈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넓게, 전면이 넓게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이게 세 등분이 가능할지 두 등분만 가능할지 그 부분은 저희가 더욱더 알아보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갖고 500평이 부담스럽다 하면은 뭐 한 250평, 뭐 한 200평 이렇게 구입을 하셔갖고 왔다 갔다 하시면서 교통편이 좋으니까 체류형 쉼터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유해시설 없다라는 거 강조드릴게요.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시청자분들 정말로 감사드리고요. 그럼 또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매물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저는 즐거운 부동산 TV의 구독도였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